컨텐츠를 만들어서 돈을 벌다, 이 이상을 넘지 못하면 저는 그거는 회사가 아니라 그냥 프리랜서의 집단 정도밖에 되지 않는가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돈을 버는 건 내 노동력을 제공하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정말 어려웠던 건 구조적이고 지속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어 나가는 것이 정말 어려웠던 것 같아요. 일이 지속적으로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건 기업이 존속이 어렵다라는 얘기잖아요. 효율적으로 계속 발전하면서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고객의 니즈를 해결을 해줄 수 있다. 이 BM을 갖추는데 굉장히 많은 실패를 겪었고 어려움을 겪었던 것 같습니다. 결국은 컨텐츠 회사가 지속적으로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안정감을 가지는 방법은 우리가 직접 고객의 문제를 발견하고 그 고객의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는 서비스나 제품을 만들어서 제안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를 어떤 방식으로 푸느냐에서 일관성을 가지고 있다면 그 트래픽을 이동시키는 과정에서 계속해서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고, 이 수익을 발생시키는 이 모델을 우리가 통제하고 발전시킬 수 있다면 광고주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우리의 고객을 찾아 나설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제주도에서 태어난 28살 표시형이라고 하고요. 지금은 모든 사람들을 나답게 살게 하자라는 커다란 비전 아래 열정의 기름붓기라는 라이프스타일 제안 스타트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100만 명 정도의 저희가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고요. 저희가 만드는 컨텐츠당 한 50만에서 70만 정도의 이제 도달을 보이고 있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매출액은 연에 2배, 3배씩 크고 있는 그런 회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군대 전역하고 학점도 막 따고 대외활동도 하고 막 스펙도 쌓고 막 열심히 사는데 되게 스스로 좀 뿌듯했어요. 성과가 있었거든요. 어느 날은 아버지랑 같이 차를 타고 가고 있어서 아버지한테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빠, 나 좀 잘 살고 있는 것 같아요. 공부도 좀 잘 되고 스펙도 잘 쌓고 사회에 요구하는 그런 성공가도를 밟는 사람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아버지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야, 그게 뭐가 재밌는 거야? 그게 뭐가 멋있는 거야? 밥벌이 하면서 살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은 23살 때부터 시작하게 만드는 건 아닌 것 같다. 그 얘기가 전환점이 됐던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열정의 기름 붓기를 통해서 저희는 스스로 용기를 받으려고 썼던 것 같아요. 오후 1시에 일어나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내 인생을 어떻게 설계해 볼까라고 고민하는 시간을 20대 초반에 가져도 되라는 메시지를 너무 하고 싶었어요. 처음에 어떻게 시작했냐면 광고홍보학과 학생이었거든요. 카드 컨텐츠라고 하는 것들은 스토리텔링 PPT 방식으로 흔하게 쓰이는 방식이었어요. 그런 방식에 저희가 쓴 글을 얹었고 친구들한테 그냥 전화했어요. 야, 우리가 이런 거 만드는데 한번 좋아요 눌러주면 안 되냐? 그렇게 한 100명한테 부탁을 한 것 같아요. 저희 메시지는 되게 일관적이었거든요. 시도해보자. 실패해도 괜찮으니까 우리의 가능성을 너무 우리가 일찍 판단하지 말자. 우리의 삶은 우리가 주인이 돼서 살자. 세 번째 올렸던 컨텐츠가 갑자기 빵 터진 거죠. 누워있는데 진동이 막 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좋아요가 초단위로 찍히고 있는 거예요. 3만 개, 4만 개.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내 삶의 주인으로서 살고 싶은데 그렇지 못하고 있구나 라는 20대, 30대들의 니즈를 느꼈어요.
그때 딱 생각했어요. 나는 이 일을 계속해야겠다. 컨텐츠를 쓰려면 먹고 살 돈이 필요하잖아요. 컨텐츠를 가지고 어떻게 돈을 벌어야 할지에 대해서는 당시 저희도 별로 커다란 개념이 없었어요. 창업하고 1년 동안은 돈을 한 푼도 벌지 못했기 때문에 팀원들을 떠나보내야 하기도 했었고, 제일 처음에 수익화를 하기 위해서 시작했던 건 온라인 대행사 외주를 받는 거였어요. 기업이나 국가 기관들의 페이지 운영 대행을 대대행으로 받아가지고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을 했죠. 그 과정에서 되게 흥미로운 성과 하나를 냈었는데요. 열기가 어쨌든 지속적으로 설득력 있는 해결 방법을 제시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책에서 해결책을 많이 찾아가지고 독자들에게 페이스북에서 편하게 읽을 수 있는 형태로 컨텐츠를 제공하기 시작했었어요. 컨텐츠에다가 책 표지를 뒷장에 넣어가지고선 올려봤어요. 그리고 나가지고 그 다음날 출판사에다가 <laughs> 전화를 했어요. 그 열정의 기름붓기라는 컨텐츠 회사인데요. 혹시 어저께 A라는 책 판매량이 좀 늘지 않았나요? 처음에는 뭔 소리예요 하고 끊는 데도 있었는데, 한 군데다 전화를 했더니 안 그래도 저희 이 책이 나온 지 꽤 오래된 책이었는데 갑자기 판매량이 엄청나게 뛰어가지고 궁금해하고 있었어요. 무슨 일이죠? 이렇게 얘기를 하게 된 거예요. 그때 딱 느꼈어요. 오, 이거는 되겠다. 굉장히 도서 native ad라는 형태의 모델을 만들어서 첫 번째 수익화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느 순간부터 저희가 만드는 컨텐츠들이 베스트셀러 매대에 족족 오르기 시작했어요. 한 달에 30권, 40권, 50개 책들이 막 제안이 들어왔었죠. 느꼈던 한계점이 있다라고 한다면은 좋은 책을 그냥 소개해주는 역할로서 끝나고 있는 건 아닌가, 도서 소개 매체로만 포지셔닝 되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굉장히 들었고, 그게 제일 좀 커다란 스트레스였죠. 우리 컨텐츠를 완전히 만드는 게 아닌 이해관계자가 한 명 더 껴있는 컨텐츠를 만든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표현하고 싶은 걸 완전히 표현할 수는 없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점점 컨텐츠가 정형화되는 것들을 느꼈고, 우리가 컨텐츠를 만들었을 때 출판사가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은 어느 정도 정해져 있고 우리 회사가 성장할 수 있는 크기도 정해져 있는 게 아닌가라는 두려움이 들었고요. 그래서 그 넥스트 스텝으로 찾았던 게 기업 콜라보 컨텐츠였습니다. 아무래도 기업은 컨텐츠 회사에다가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더 크죠. 조금 더 여유롭게 3일에 한 개를 만들어야 돼, 5일에 한 개를 만들어야 돼 라는 게 아니라 2주에 한 개를 안정감 있게 매력 있게 만들어도 돼. 제작자로서의 여유를 얻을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뒤에 이제 돈이 어느 정도 좀 생겼을 때 다시 우리가 이렇게 모여진 돈을 가지고 실험을 해보자 라는 관점에서 3년 차에 무인서점을 만들었죠. 좀 하루가 좀 지루하고 뻔할 때 나 혼자 좀 찾아갈 수 있는 굉장히 비밀스럽고 좀 매력적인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곳에서 나만의 사색을 할 수 있고 내가 좋아하는 책 한 권을 읽으면서 담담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면 그거 진짜 영화 같지 않아? 아쉽게도 지금도 무인서점을 운영하고 싶은데 건물주가 이제 건물 부신다고 나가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나갔는데 건물값 받고 나갔습니다. 크리에이터 3개월 다이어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만들고 있는데 처음에 그냥 이렇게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일기를 썼으면 좋겠어. 그럼 다이어리를 만들자. 우리가 첫 번째로 만들었던 다이어리가 인쇄사고가 나가지고 막 배송을 못했어요. 과연 사용자들에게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주었는가에 대해서 다시 생각을 해봤더니 아니다 라는 결론이 나왔고요. 재고 쌓아두고 취소하고 다시 기획하기 시작했죠. 우리 다이어리는 판매 목적이 둔 다이어리가 아니다. 구매가 일어났을 때 끝까지 쓸 수 있게 돕는 사용 경험을 관리하는 다이어리다 라는 그런 초기의 기획 의도를 설정하고, 인간지능이라는 이제 컨셉을 도입해서 사람들이 다이어리를 계속해서 쓸 수 있게끔 채널을 만들어서 메시지를 주고, 다이어리 쓰는 사람들과 1대1로 채팅을 하면서 어디까지 썼냐라고 이제 제안해주는 그런 컨셉의 다이어리를 다시 만들어서 팔았어요. 그랬더니 사용자 반응이 굉장히 좋았고 수익 모델을 발견을 했는데요. 그건 바로 retention이었던 것 같아요. 저희 다이어리는 그래서 3개월 단위로 세팅을 되어 있어요. 왜냐면 작심삼일이라고 하잖아요. 작심 3개월도 굉장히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더 예쁘고 새로운 캐릭터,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영감 있는 그런 컨셉의 다이어리를 계속 쓰면서 동기부여를 3개월마다 준다면 끝까지 쓸 수 있지 않을까? 라는 관점에서 다이어리를 만들었고, 그 증명이 지금은 저희가 표지를 공개하지 않고 선판매를 진행해요. 저희 컨셉 포스터만 이제 노출시킨 다음 파는데 그때 이미 선구매가 4,000부 정도 일어나요. 굉장히 뿌듯하죠. 열정의 기름붓기가 크리에이터 클럽이라는 소셜 살롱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크리에이터 클럽 만든 이유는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세상에서 제일 불행하게 사는 사람이 누굴까라고 생각해보면 전 지루한 삶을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요. 신선한 관계나 영감이나 어떤 인사이트를 충족시킬 수 없는 삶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만들었어요. 우리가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내 주변에 남는 인간관계는 점점 이해관계가 얽힌 관계밖에 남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요. 예를 들면은 아무리 친해진다 그래도 나랑 같이 일을 하는 사람과 저녁을 먹으면 완전히 나를 드러낼 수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내가 솔직히 이 사람 비위 살짝 상하게 했다가 우리의 본연의 관계인 거래관계가 끊기면 어떡해요? 크리에이터 클럽은 명함도 중요하지 않고요, 나이도 중요하지 않고요, 뭐 성별 뭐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나의 삶을 좀 긍정적으로 발전시키고 사회가 주체적이고 나답게 사는 사람들이 모였을 때, 많아졌을 때 더 건강해진다라는 그 가치관에 동의하는 사람이기만 하면은 누구나 모인단 말이에요. 여기서 인생의 사고들이 발생한다고 생각하고 굉장히 인생에 지속적인 영감을 줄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크리에이터 클럽을 만들었어요. 연쇄 창업가라는 얘기가 있잖아요. 계속해서 창업을 한다 뭐 이런 건데, 저는 그분들이 그냥 뭐 연쇄 창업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인생의 어떤 커다란 지향점이 있고 그냥 그 방향을 향해서 가는 과정에서 방법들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창업 1년 차에는 저희가 그냥 무슨 광고회사가 진짜 되는 줄 알았어요. 자연스럽게 어쩌다 보니까 그냥 책 콘텐츠만 만들 줄 알았어요. 근데 하다 보니까 이렇게만 하는 건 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체 제품을 만들기 시작했고, 자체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직접 사람들과 만나가지고 교감할 수 있는 오프라인 콘텐츠가 굉장히 중요하게 필요했어요. 그 과정에서 다 만족스럽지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방향을 바꿨던 거겠죠. 근데 그것들이 실패는 아닌 거죠. 내가 가고 싶은 지향점이 저기 있고 어떻게든 거기에 가면 되는 거라 생각해요. 이 정도 되는 성과를 낼 줄 알았는데 이 정도밖에 성과를 못 냈을 때 우리는 실패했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자세히 살펴보면 분명 이 정도의 성과는 있었고 이 정도를 하지 못했을 뿐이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콘텐츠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선의를 가지고 좋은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지만 돈을 못 벌고 내가 실패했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콘텐츠 스타트업들도 보면은 뭐 많이 없어졌거든요. 만나서 술 먹으면은 실패했어, 돈 버는데 실패했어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건 실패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만족스럽지 못한 성공을 거둔 거죠. 열정에 기름붓기는 재밌게도 문과생밖에 없는 회사지만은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생각해요. 꼭 기술 스타트업이 아니더라도 저희 같은 컨텐츠 회사 혹은 라이프스타일 제안하는 회사들도 사회의 소프트웨어를 만들어가는 회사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거든요. 우리 주변은 그냥 술집, 식당, 백화점, 뭐 영화관 10년째 그대로잖아요. 그럼 이 소프트웨어도 바뀌어야 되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요. 컨텐츠를 통해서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면 난 이걸 해야지 라고 결심하게 만들고, 다이어리를 통해서 내가 뭔가를 엄청 벌리는 그 과정을 기록하게 만들고, 그럼 당연히 하고 싶은 말도 많아지고 생각한 것도 많아지잖아요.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수 있게 만드는 역할, 이거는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바꾸고 사람들의 라이프스타일을 발전시키고 이 세상이 원하는 소프트웨어적인 기능을 하는, 저희는 소프트웨어 회사라고 생각을 해요.